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 해서 오늘은 쉐난도아 국립공원에 놀러 가죠. 오늘은 소풍 가는 날입니다. 아내가 막 구운 빵 가지고 훈제 연어 샌드위치 싸서 쉐난도아 국립공원에 등산 갈 겁니다. 제 아내가 만든 빵에 바르는 spread는 이 chickpea, 병아리 콩 삶은 거랑 그 다음에 올리브 그리고 balsamic vinegar, 식초죠. 그 다음에 꿀을 같이 좀 섞어가지고 blender에다 싹 갈아가지고 spread를 만듭니다. 아주 건강하고 맛있죠. 저희가 즐겨 먹는 훈제 연어는 커스코에서 사죠. 너무 짜지도 않고 너무 기름지지도 않고 아주 적당합니다. 요새 아스파라거스가 제철이죠. 약간의 소금과 후추 또 약간 기름을 발라서 오븐에 구우면 되고요. 아보카도도 썰어서 같이 넣으면 아주 맛있죠. 그 맛있는 spread를 양쪽 빵에다 바르고 그 다음에 적당한 양의 salmon을 올리고 그 다음에는 맛있는 아보카도를 올립니다. 이 위에다가는 이제는 아스파라거스를 통째로 올리죠. 이 상태에서 빵을 딱 올려서 약간 눌려주고요. 그래서 너무 눌리면 다 삐져나오죠? 이 상태에서 싹 감아주고 살짝 벌려주세요. 그러면 하나 준비됐죠? 네, 끝났습니다. 이것은 제 거고요. 이것은 제 아내 겁니다. 네, 이제 등산 가기 전에 우리 애완 거북이 우리 아들 겁니다. 저희가 지금 키워주고 있는데 아주 예뻐요. 머리 쓰다듬어줘도 되게 좋아하고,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바깥에 햇빛도 좀 쪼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우리는 등산 가는 동안 얘는 집을 지키고 있을 겁니다. 수박아, 집 지키고 있어. 아, 이름은 수박입니다. 또 오늘같이 날씨가 좋은 날은 우리 수박이 집도 이렇게 햇빛에 쫙 말려서 소독 한번 해줘야죠. 정말 하늘 아름답죠? 오늘 정말 진짜 예쁜 날입니다. 4월 7일 수요일이죠. 하지만 제가 비디오가 좀 밀려있기 때문에 아마 보실 때쯤 되면 일주일쯤 지나갈 수 있는데 정말 예쁜 날입니다. 또 제 아름다운 아내가 운전을 해줘서 저는 편안하게 쉬면서 갑니다. 아내 덕분에 편안하게 누워서 갑니다.
오늘 온도가 80도까지 올라가서 좀 덥기는 한데 건조해서 괜찮습니다. 땀 좀 빼고 맛있는 거 먹고 건강하게 삽시다. 저희가 살아보니까 버지니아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사계절도 있고 그렇게 덥지도 않고 그렇게 춥지도 않고 모든 게 적당합니다. 겨울에는 사슴 사냥 좋고. 저 뒤에 파랗게 보이는 조금 보이는데 저 산이죠. 이것은 Blue Ridge Mountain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옛날에 유명했던 country singer 존 덴버가 불렀죠. Country Road. 거기에 보면 셰넌도아 River도 나오고 Blue Ridge Mountain 나오고 다 그게 바로 여기 지역입니다. 아시고 한번 다시 들으면 재밌어요. 네, 미국의 작은 시골 도시죠. 저희 부부도 저번 주 토요일 예방주사 1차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2차는 4월 말, 그 다음에 5월 중쯤 되면은 90% 이상 보호됐다고 볼 수 있죠. 그래도 항상 안전수칙을 잘 지켜야 됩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산이죠. 네, 등산할 때는 이 작은 곤충도 호주는 좀 불편하니까 이렇게 옆에 차는 게 상당히 좋고요. 요거 하나만 있어도 일단 마음이 편안하죠. 이 trail은 상당히 작은 반면에 목적지까지 가면은 아주 view가 예쁘다고 하니까 저희도 오늘 처음 와봤는데 한번 같이 가봅시다. 또 미국 이렇게 trail 다니다 보면 나무에 하얀 페인트가 있죠. 요 페인트 색깔 따라가면은 요게 바로 자기가 가는 trail이에요. 색깔이 바뀌면은 길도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자기가 다니는 색깔을 알아야 돼요. 네, 이렇게 오면 좀 헷갈릴 수가 있죠. 여기에도 길이 하나 있고 또 오른쪽에도 길이 있고, 하지만 보면 저기 하얀색이 있죠. 그래서 항상 하얀 페인트를 따라 쭉 가면 됩니다. 네, 원래는 목표에 도착해서 점심 하려고 했는데 벌써 1시가 되니까 저희 점심시간입니다. 그래서 먹고 가기로 했고요. 이렇게 좋은 자리를 찾았는데 이렇게 보면 나무도 있고 돌도 있죠. 절대 나무에 앉지 마세요. 여기 보면 벌레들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돌 위에 앉는 게 좋습니다. 샌드위치 정말 맛있었고요. 이게 왕복거리가 6.8마일, 한 11km 되죠. 천천히 먹고 놀고 서서히 갔다 오려고 하고요. 벌써 벌레가 생겼어요. <laughs> 예, 이제 가파른 언덕을 계속 올라가고 있죠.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서 앞으로 한 15분만 가면은 저의 첫 목적지 도달하고, 이 쓰러진 나무, 죽은 나무에는 어떤 벌레들이 있냐면요, 진드기나 chigoe라는 벌레가 있는데 오래 앉아 있으면은 사람 피부를 파고 들어가요. 그래서 상당히 간지럽고 따갑고 그래서 피부 안에서 한 2, 3주 있다가 결론은 다 그냥 혼자 죽어 없어지는데 그 2, 3주가 좀 괴롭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위 위에는, 이 돌 위에는 벌레가 있어봐야 뭐 개미 정도 수준인데 죽은 나무는 안에 이상한 벌레들이 다 살고 있기 때문에 죽은 나무는 피하세요. 네, 이게 뭘까요? 여기 보면 이것이 바로 사슴들이 잠자는 잠자리죠. 얘네들이 항상 언덕 끝까지 안 올라가고 중턱쯤에서 이렇게 내려보고 있죠. 해서 적들이 오거나 했을 때 재빨리 도망가려고 항상 이 중턱 약간 한 4분의 3 정도 올라가서 항상 잠자리를 합니다. 네, 드디어 저희 첫 목적지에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습니다. 한번 올라가서 얼마나 아름다운가 볼까요? 같이 갑시다. 와우, 확 트이네요. 정말 예뻐요. 물소리 들리죠? 와우. 정말 예쁘네요. 네, 여기서 우리는 커피와 간식을 먹고 또 to be continue. 네, 여기 올라오니까 바람도 시원하고 아주 좋네요. 후. 삶의 이런 작은 기쁨이 행복을 주죠. 네, 첫 번째 목적지에서 맛있는 커피 마시고 제2 목적지로 이 오르막길을 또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커피도 맛있었고 힘도 나고, 하지만 숨은 좀 차네요. 또 더 높이 올라가니까 올라가면 더 아름답겠죠? 기대하고 같이 갑시다. 네, 이제 길이 험해지기 시작하네요. 여기 좀 아까 한국분들 뵀어요. 생각보다 여기 한국분들이 많이 오세요. 한국말로 인사 당연히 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국분들이 산을 상당히 좋아하시죠? 그래서 지금 인사 나눴고요. 서로도 좋은 시간 보내라고 인사도 했습니다. 근데 한국하고 좀 차이가 있다고 하면 미국선 술 마시는 분들이 없죠? 술 마셨다 큰일 납니다. 아, 여기 올라오니까 아주 시원하고 좋네요. 꽃도 예쁘고. 네, 저 독수리 vulture가 이 하늘에서 보면 너무 아름답고 아주 쫙 잘 날르죠. 하지만 실제 보면은 너무 못생겨가지고 인기가 없는데 제가 보기엔 가장 아름다운 새 중에 한 마리입니다. 예, 죽은 동물 먹는 vulture이죠, 독수리. 네, 능선을 따라 쭉 가니까 좀 길은 험한데 바람이 아주 시원하게 불고요. 양쪽 다 view가 좋죠. 아, 예뻐요. 무엇보다도 이 시원한 바람은 아주 반갑네요.
거의 거의 다 갑니다. 네, 여기가 아마 그 Vulture Rock 같습니다. Vulture는 아까 하늘에서 봤던 그 독수리죠? 아, 좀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카메라 찍을 때 조심히 잘 땅을 봐야죠. 잘못하면 여기서 굴르면은 한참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땅을 치는 순간 천당으로 쏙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 볼까요? View를 봅시다. 얼마나 예쁜지. 아싸, 올라갑시다. 와, 예쁘네. 여기도 아주 예뻐요. 아, 저기에 그 독수리가 있네요, 하늘에. 와, 진짜 시원하다. 후. 네, 역시 저기에 vulture가 있네요. 저기 바로 buzzard라고 그러죠. 쫙 한번 보세요. 즐기세요. 여기 보이는 산이 바로 셰넌도아 National Forest죠. 아, 아주 예뻐요. 지금은 아직 좀 이른 봄이라서 색깔이 이렇게 예쁘지 않은데 아직 겨울 옷을 입고 있죠. 예, 하지만 한 5월달, 6월달 오면 아주 예쁘고요. 그 다음에 가을에 와도 상당히 예쁩니다. 아까 거기가 끝인 줄 알았는데 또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한번 끝까지 올라가 봅시다. 처음 와가지고 잘 몰라서. 아이고, 조심조심. 아싸. 와, 여기 또 죽이네요. 이런 바위를 밟고 올라가서, 와, 조심해야겠다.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진짜 천당 갑니다. 조심하게. 이런 데는 딱 무조건 앉는 게 최고야. 딱 앉아서 안전하게 구경을 합시다. 또 이쪽을 볼 수 있네요. 아주 예뻐요. 와, 바람 시원하고 정말 좋아요. 이렇게 내려보니까 진짜 어질어질하네요. 정말 아름다운데 이렇게 내려보면은 완전 수직이죠. 정말 어지러울 정도예요. 아, 근데 진짜 시원하고 여기 왜 독수리들이 와서 하늘을 나르는지 알겠네요. Vulture들은 바람이 있어야지만이 날을 수 있기 때문에 날개짓 한 번도 안 하고 잘 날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가 왜 독수리들의 바위라고 하는지 알겠네요. 이 바람이 능선 따라 쭉 올라오면서 위로 싹 올리니까 여기서 독수리들이 놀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좋아요. 바람이 진짜 시원하고 view도 좋고 아름답네요. 몇백 년 전에는 이 똑같은 자리에서 인디언들이 이 찬 바람을 느끼면서 이 자연을 즐겼겠죠?
네, 이제 내려갈 시간이죠. 독수리들 항상 올려보다가 위에서 내려보니까 그것도 새롭네요. 네, 항상 올라올 때보다 내려갈 때가 더 위험하죠. 왜냐면 힘도 빠졌고 또 내려갈 때 체중이 발에 다 실리기 때문에 아주 큰 바위 밟지 않고 작은 돌 잘못 밟으면 미끄러져서 다치고 발목도 삘 수 있고 또 잘못 저렇게 굴러가면 아주 큰일 나죠. You got the right song here.
What'd you say, man?
You got the right song.
Yes, sir. Yeah, perfect, man.
<laughs> Look at those vultures.
It's perfect.
They're pretty cool, huh?
It is, man. You couldn't ask for a prettier day either.
Yeah, it is. It's a beautiful day, windy.
Yes, sir.
In the morning, it's a little bit hot, so I was a little worried. But it's really cooling up.
Yeah, same here, man.
It's really cooling up.
Yeah, let the clouds help us out. Do you know if it's calling for rain? It kind of looks like it a little bit.
Really? Okay. 존 덴버가 그 노래를 만들었을 때 실제 이 샤난도아 National Park에서 내려다보면서 샤난도아 River도 보고 Blue Ridge Mountain도 보고 만든 노래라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좋은 귀에 익은 말들이 나올 겁니다. 하지만 저희는 버지니아에서 그 view를 보는 거고요. 존 덴버는 웨스트 버지니아에서 같은 산을 보고 있었죠. 아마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샌들 신고 있죠. 그 이유가 저는 발에 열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실제 꽤 시원한 날도 운동화 신고 하면은 발이 탱탱 붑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항상 샌들이죠. 수박아, 우리 갔다 왔다. 잘 놀았어? 어딨냐, 수박이? 저기 있습니다. 우리 수박이 잘 있었어? 네, 산책한다고 땀 쫙 빼고 오늘 88도까지 올라갔어요. 상당히 더웠죠? 네, Celsius는 32도죠. 그래도 아주 좋았습니다. 이제 집에 와서 샤워하고 하니까 정신 차리겠네요. 네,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마음껏 즐기세요. See you later.